안녕하십니까. 칠월 십구일 금요일 이사야 십 장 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수, 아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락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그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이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그가 이르기를 내 고관들은 다 왕들이 아니냐. 갈노는 갈그미스와 같지 아니하며 하맛은 아르밧과 같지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다메섹과 같지 아니하냐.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에 미쳤나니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났느니라. 내가 사마리아와 그의 우상들에게 행한 같이 예루살렘과 그의 우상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리로다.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새 보금자리를 얻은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버린 알을 주움 같았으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귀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도다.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근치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들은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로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찐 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의 영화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라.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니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그의 숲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병자가 점점 쇠약하여 감 같을 것이라. 그의 숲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계수할 수 있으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앗수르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입니다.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가장 강대한 나라도 도구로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앗수르는 스스로 교만한 채 하였지만, 교만하고 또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뭔가 되는 것처럼 얘기했지만 오늘 말씀을 따르면 이 앗수르는 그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벌하시기 위한 도구에 불과할 뿐입니다. 가장 강대한 나라도 하나님께서 쓰시는 도구에 불과할 뿐인 것이죠. 그리고 이 도구가 자신의 본분을 잃고 교만히 행하고 마치 자신의 힘으로 이 모든 영화를 이룬 것처럼 주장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이 교만한 도구도 멸하시는 분이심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징계가 다 끝난 다음에는 이제 이 앗수르도 하나님께서 멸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강한 강한 가장 강한 자도요, 결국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할 뿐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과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할 권세자도 없을 뿐더러 하나님의 뜻을 떠나서 움직이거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거나 자신의 뜻을 이룰 자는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향하여 교만한 자를 반드시 멸하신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세상의 권세와 우리의 대적들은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할 뿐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도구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 도구를 쥐고 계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들도 하나님 손을 벗어난 것이었고, 또 그 도구들은 바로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나 섬기지 아니하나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거나 징계하시거나 혹은 하나님께서 시험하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붙잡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쓰시는 도구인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그 도구들에 휘말리거나 그 도구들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도구를 쥐고 계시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요 또 지혜로운 삶의 자세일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의 묵상에도 또 이런 여러 또 적용과 또 어떤 삶의 지표들이 있을 텐데 어쨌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세상의 모든 권세자들을 주관하시는 주관자이시요 권세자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도구들도 하나님 향하여 교만하게 행하면 그 도구들도 멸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참으로 부모의, 부모의 손에 들린 회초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회초리를 통하여서 자녀들이 바로 서기를 바라는 그 부모의 마음과 같이 우리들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손에 쥐신 이 도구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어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주님, 자꾸만 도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떠나려 하는 어리석은 저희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그 도구를 향하신, 도구를 통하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 뜻을 깨달아 우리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나아가고 또 우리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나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의 권세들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